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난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9장 찬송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센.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를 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센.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센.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2장 25절로 26절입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걱정하기를 거부하렴. 염려라는 유혹은 언제나 너의 곁에 머물며 너에게 속삭인단다. 그 유혹을 물리치는 최선의 방어는 깊이 감사하며 지속해서 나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거야. 나의 임재를 인식하면 빛과 평안이 내 마음에 가득 차올라 두려워할 여지를 남겨두지 않아. 이 깨달음이 네가 처한 환경 너머로 너를 들어올려 내 앞에 문제를 내 관점으로 보도록 돕지. 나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자꾸나. 우리가 함께 근심을 막을 수 있단다. 근심은 도둑처럼 우리 마음에 쳐들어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걱정하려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지요. 근심이라고 하는 사탄이 주는 마음이 우리 영에, 우리 마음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쳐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근심을 거부해라. 그 유혹을 물리치는 최선의 방어는 감사다. 주님의 이 말씀 앞에 조용히 눈을 감고 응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는 날은, 사는 시간은, 사는 자리는 여러 가지 근심으로 가득 차 있을지 모릅니다. 그 가득 찬 근심이 우리 마음을 뺏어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근심, 걱정 가득한 환경이 있을지라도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주님의 임재를 인식하면 그 마음에 평안이 가득 차올 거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우리의 처한 환경 너머로 들어 올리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그 말씀 믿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근심 걱정 막아내고 평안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염려는 후불하고 감사는 선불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염려를 이기고 우리 마음의 평안을, 주님 주시는 평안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